오늘 아침 찬바람 불며 반짝 추위가 찾아왔는데요. 낮에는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. 강원 영동과 경상권 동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확산될 수 있으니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. 어젯밤부터 유입된 찬 공기로 기온이 떨어지면서 아침 기온 어제보다 5에서 10도가량 떨어졌습니다. 경기 북부와 강원도를 중심으로 영하 10도 이하, 그 밖의 지역은 영하 10도에서 영하 5도의 분포를 보이고 있는데요. 경기 북동부와 강원, 충북, 전북, 경북 곳곳에 한파특보 발효 중입니다. 바람까지 다소 강해서 체감온도 2에서 6도가량 더 낮아 춥겠습니다. 하늘은 대체로 맑다가 차츰 구름만 많아지겠습니다. 한낮에는 영상의 기온을 회복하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건조특보는 강원 산지와 경상권, 전남 동부를 중심으로 확대될 가능성 있겠습니다. 메마른 대기 속에서 호흡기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